SBS 인기 드라마 상류사회는 불평등한 계급 간의 사랑을 다룬 작품으로 큰 호평을 받은 바 있습니다. 대형 유통점의 고졸 사원인 이지이가 재벌가의 아들과 사랑에 빠져 우여곡절 끝에 결혼에 이르는 과정을 그린 드라마인데요. 이지이는 임지연이 맡아 열연을 보였습니다. 이지이는 앞으로 읽어도 이지이요, 뒤로 읽어도 이지이라는 말을 하며 스스로 까르르 웃는 천진난만한 성품의 소유자입니다. 이지이는 결코 넘볼 수 없는 저 높은 별 같은 존재인 유창수를 어느 날 사랑하게 됩니다. 하지만 주변에서는 둘의 만남을 신데렐라의 출세 과정으로 보죠. 이지이는 이런 시각이 싫어 헤어지기로 결심합니다. 하지만 결혼은 둘만 사랑한다고 이루어지는 건 아닙니다. 집요한 가족들의 방해와 반대가 시작됩니다. 남자 측 어머니는 특히 무식하고 보잘것없는 이지이가 너무 싫습니다. 되지 못하게 자존심까지 세 할 말을 다 하는 모습은 더욱 마음에 안 듭니다. 이지이는 자신이 접근할 수 없음을 알고도 아무런 대가 없이 이별의 선물로 밤을 함께 나눕니다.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고 오직 사랑만 갈구하는 이지이에게 유창수는 점차 마음을 열기 시작합니다. 급기야는 이지이보다 더 깊은 사랑에 빠집니다. 임우재 삼성전기 전 상임고문의 이혼을 보면 이지이가 떠오릅니다. 극중에서 이지이는 결국 간택되는데 여기는 일종의 조건이 있습니다. 신분을 세탁하고 학력을 업그레이드해야 한다는 겁니다. 재벌가에 걸맞는 스펙을 갖춰야 남들 앞에서 부끄럽지 않단 겁니다. 고졸에 별 볼 일 없는 판매 사원이지만 적어도 재벌가 아들이 선택한 눈높이에 맞춘 스펙은 필요하단 겁니다. 속물근성이 비교적 적은 유창수도 자기 어머니한테 스펙 올리기를 허용해줍니다. 그것마저 반대한다면 어머니는 죽어도 결혼을 허락하지 않을 걸 알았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지희와 임우재 전 고문은 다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단 한 가지 유사한 점이 있다면 재벌가의 자녀와 결혼했다는 것뿐입니다. 특히 임우재 전 고문과 이부진 신라호텔 사장의 결혼은 드라마와는 다를 겁니다. 사실 어찌 보면 비교 불가일 수도 있습니다. 사실 드라마를 현실과 비교한다는 것 자체가 어불성설입니다. 이지희는 유창수의 어머니가 막상 허락하자 본부장님하고 저하고 지금 좋다고 만나 결혼하지만 살다 보면 너무 격차가 커져서 어차피 이혼할 것 같다고 결혼을 못한다고 밝힙니다. 드라마에서 재벌가의 자녀와 평범한 사람과의 혼인은 흔한 주제입니다. 신데렐라로 화하는 장면에서 시청자들은 대리만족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임우재의 경호원의 사례에서 우리는 동화 속의 신데렐라 그 후의 삶의 궤적을 보았습니다. 그를 통해 상류사회는 넘기 어려운 허들이라는 점을 확인했습니다.